안녕하세요, 제이스타입니다. 제가 오늘 괜찮은 상품을 소개해드리려고 찾아왔는데요. 어, 바로 슈어의 엠브이 팔십팔 플러스입니다. 기존의 엠브이 팔십팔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에만 연결을 했었는데 어, 엠브이 팔십팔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기기랑 같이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. 지금 오프라인에서는 판매를 하지 않고 어, 이마트 일렉트로마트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오프라인에서는 사월 중순부터 판매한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제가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. 어, 엠브이 팔십팔 플러스가 괜찮은 건 바로 맨프로토 미니 삼각대가 들어있다는 점. 어, 보통 로고는 맨프로토로 적혀 있는데 어, 여기에는 슈어라고 적혀 있어요. 자, 오, 개봉해 보겠습니다. 소중하게 뜯어야 돼. 요즘 일 인 미디어 시대가 열리면서 괜찮은 장비들이 많이 나왔는데 어, 보자마자 살 수밖에 없었어요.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, 제일 마음에 드는 픽시 삼각대, 이렇게 슈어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파우치가 있는데 파우치를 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안쪽에는 두 개의 케이블이 있는데 하나는 유에스비-C, 하나는 아이폰. <laughs> 아이폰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삼각대랑 스마트폰이랑 연결할 수 있는 클램프가 들어있어요. 이런 식으로 조립하면 됩니다. 어, 제가 정보를 찾아보니까 안쪽에 있는 마이크는 어, 기존의 엠브이 팔십팔이랑 같은 거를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뒤쪽에는 삼 점 오 파이 케이블이랑 마이크로 오 핀으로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R, L 이렇게 보면 되겠죠.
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립을 하고, 저는 아이폰을 사용하기 때문에 클램프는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어, 플라스틱을 사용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그렇게 튼튼하진 않는데 연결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하면 끝입니다. 이런 식으로 휴대도 할 수 있어요. 어, 앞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영상을 많이 촬영을 해볼 거예요. 음, 마이크 성능 평이 정말 괜찮다고 하니까 앞으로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